오늘은 SST 4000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. SST 4000은 이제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3륜 전동 운반차입니다. 4000 이름은 저희가 보통 이제 톤수를 나타내는데요. 이 해당 제품 이렇게 작은 사이즈가 최대 4톤을 운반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 공장이나 이런 공장 외부 내부에서 무거운 자재를 운반하실 때 지게차나 아니면은 다른 이제 운반할 수 있는 것들이 있지만, 그래도 그런 지게차 같은 작업이나 공장이나 공장 내외부에서 자재를 이제 운반하실 수가 있는데, 다른 운반 장비들도 많지만 요거는 이제 최대 4톤까지 이동을 할 수가 있어서 정말 이제 무거운 자재들을 한꺼번에 이동을 하는 그런 이제 운반차가 되겠습니다. 뒤에는 이제 견인고리를 장착해 가지고 뒤에 있는 자재들을 같이 함께 끌 수도 있고요. 요런 이제 강력한 힘은 5.3kW의 주행 모터랑 48V의 201A의 그런 이제 배터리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요 한 번 충전으로 좀 오랫동안 사용도 가능하시고, 시속이 이제 10km 정도는 나오다 보니까 좀 안정적인 측면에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이제 1724mm의 작은 회전 반경을 가지고 있어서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방향 전환이 가능합니다.